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컴샵입니다. 네, 저 보이시죠? 아주 잘 보이시죠? 네, 죄송합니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네, 아, 이거 너무 이게 좀 부품이 좀 많아서, 예, 제가 좀 가려졌는데, 아, 이거 치워볼까요, 이렇게? 아, 예. 그래도 제 얼굴은 나와야 되니까. 예. 네, 안녕하세요. 네, 컴샵입니다. 네, 어제에 이어서 오늘, 예, 어제에 이어서 어제는 이제 인텔 PC 조립을 했죠? 예, 구천사백 에프로 이제 조립을 했는데, 어, 인텔하고 삼사공 에스, 그러니까 인텔하고 수트마스터 삼사공 에스, 예, 화이트로 제가 이제 레베카 화이트로 조립을 했는데, 어제는 이제 인텔로 했으니까 오늘은 에이엠디가 있죠. 예. 에이엠디 또 안 하면 섭섭하죠. 예, 에이엠디로 조립을 할 거고요. 요거는 이제 그 에이엠디 뭐냐? 그러니까 어제도 그리고 이제 에이엠디 삼천육백 엑스, 예, 삼천육백 엑스, 예, 요걸로 조립 하나 만-, 조립 하나 하려고 합니다. 네, 삼천육백 엑스로 조립을 하나 하려고 하고, 어제와는 좀 다르게 케이스도 똑같지만 색깔이 다르죠. 어제 거는 화이트, 오늘은 블랙. 예, 블랙으로, 화이트 했으면 블랙으로 한번 해봐야겠죠. 그리고 어제 이제 댓글 중에 이제 이런 분이 계셨어요. 섭섭하다. 사제 쿨러도 좀 맞춰주지 않아, 맞춰주지. 그래서 사제 쿨러도 제가, 예, 마침 운이 좋게, 예, 하나 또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요거 쿨러를 이제 트리니티를 넣을 건데, 트리니티의 이 팬을 빼고, 예, 요거 요 수트마스터 색깔 깔맞춤을 위해서, 예, 색깔 맞춤을 위해서 요거로 달 거예요. 요거로 제가, 예, 요걸로 색깔을 맞춰서 장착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총 세 개가 들어가죠. 상단에 두 개, 그러니까 총 세 개가 제가 이렇게는 저희가 쿨러 세 개는 무상으로 지원을 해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트마스터 삼사공 에스 레베카 케이스로 하면 이제 수량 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았어요. 예, 아무튼 그래서 요거는 이제 상단에 두 개 달고 사제 쿨러 하나, 총 세 개, 세 개는 제가 무상으로 제공해 드릴 거고, 요분도 마찬가지로 풀세트로 주문하셨습니다. 뭐 모니터까지, 모니터는 지금 보이실지는 모르겠지만 레안텍 거 이십칠 인치 커브드 게이밍 모니터 일사사. 요분은 이제 평면보다 커브드를 원하셔가지고, 예, 커브드로 해드렸고, 그리고 요거 좀 뭐 에스에스디는 뭐 이백오십 기가, 예, 이백오십 기가면 뭐 게임 하시는데 충분하니까 맨디 거 램은 뭐 십육 기가죠? 예, 두도, 두도 말도 없이, 예, 램은 십육 기가. 그리고 하드 하나 필요하다고 하셔서 이 테라짜리, 예, 웬디, 웬디 제품 이 테라. 예, 원래는 이제 도시바를 썼지만 지금 이제 불매를 해서 웬디 제품 이 테라 넣고, 뭐 아까 설명드렸죠? 트리니티 쿨러, 싸제 쿨러 들어갈 거고, 그 다음에 특이하게 또 비사오공 박격포 맥스, 예, 새로 나왔죠? 예, 박격포 맥스로 조립을 하나 하려고 합니다. 새로 나온 뜨끈뜨끈한 놈이에요. 똑같이 생겼는데, 예, 다만 색깔이 조금 이제 그 어두운 색깔로 좀 바뀌어요. 검은색으로. 요거 하나, 요걸로 들어갈 거고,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이공육공 슈퍼, 예, 게이밍, 게이밍 X 슈퍼로, 예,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요거 파워까지, 파워도 ABKO 수트마스터로 제가 세트로, 예, 세트로 한번 준비해봤어요. 에이비케이오로 칠백 와트 정격 마이티 요걸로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어제처럼 똑같이, 예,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출발!
자, 이렇게 해서, 예, 설정은 다 됐습니다. 네, 설정은 다 끝났고요. 음, 지금까지 제가 이제 화이트 버전으로만 이제 영상을 찍었었는데, 처음으로 이제 그, 예, 검은색 블랙으로 all black and 알지비, 예, 로 제가 이제 세팅을 했습니다. 어때요? 이쁘죠? 예, 블랙도 나름대로 좀 이렇게 뭐라 그러나 중후한 멋이라고 그래야 되나? 예, 중후한 멋이 있습니다. 그리고 케이스랑도 수트마스터, 예, 그리고 여기 파워도 제가 똑같이, 예, 수트마스터로 칠백 와트로, 예, 해가지고 이렇게 깔맞춤도 좀 되는 것 같고 좀 통일성이 좀 있습니다. 예, 보드는, 그리고 보드도 뭐 엠에스아이 보드에다가 그래픽카드도 엠에스아이 그래픽카드로, 예, 되어 있고, 다만 이제 그, 어, 요번엔 또 램이 조금 걸리긴 하네요. 예. 하지만 또 램이 또 비싸니까, 예, 그죠? 램이 그 엘이디, 그러니까 알지비 나오는 램으로 바꾸면 좋기는 한데, 아무래도 이제 가격적인 부담이 그러면 계속 올라가 버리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모니터까지 같이 해주신 거라, 예, 비용이 한 거의 한 백팔십만 원 정도, 예, 들었습니다. 예, 뭐 싼 금액은 아니니까요. 뭐 램까지 뭐 추가하고 뭐 이거 추가하고 저거 추가하고 하면은 아마 이백만 원 가까이 될 거예요. 예, 그러면 또 부담이 가중이 되니까, 예, 요 정도 선에서, 예, 적당한 것 같습니다. 알지비도 뭐 아주 이쁘게 나오고요. 뭐 개인적으로는 진짜 뭐 이 육만 원대, 이거는 이 블랙 케이스는 화이트보다 조금 더 저렴해요. 아마 오만 얼마인 것 같은데요. 예, 지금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요. 가격을 제가 다 기억을 못 해가지고, 어, 좀 가, 가격이 오만 원대 가격에 쿨러도 기본 쿨러가 네 개를 주면은 벌써 네 개가 벌써 쿨러 값만 해도 상당하잖아요. 근데 이제 오만 원대 형성이 돼 있는 거는 뭐 저렴한 것 같아요. 이 옆에도 뭐 이거는 일반 플라스틱이 아니라 강화유리, 유리예요, 유리. 예, 유리고 상당히 케이스도 고급지고 마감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요거 어, 블랙도 화이트와 마찬가지로 제가 이제 추천을 드리고요. 예. 뭐 성능이야 뭐 씨피유야 삼천육백 에스니까 뭐 게임하고 뭐 이런 데는 뭐 충분히 잘 돌아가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화이트하고는 색깔만 다른 거니까 제가 다른 영상은 별로 찍지 않겠습니다. 네, 요, 요 정도 선에서, 예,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네, 그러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